결투 안 했어요.
렉사르!
전사?
그 상대는 가로시.
뭘 들고 가는지 볼까요? 전사. 대충 요런 느낌? 이거는 마나 커브가 나왔네요. 이러면 수습생 동전 안내자 하고 차원의 추적자 하고 어, 그런 식으로 마나 커브가 나왔어.
내 마법을 보여줄 시간이네. 관광하러 오셨어?
차원 추적자 영능하고 야버 타고 요런 느낌이면 좋을 것 같아요. 핸드는 그러니까 하이랜더 냥꾼이 요즘에는 좋은 점이 뭐냐면 좀 가볍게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가볍게 빨리빨리 해서 압박 들어갔을 때 생각보다 못 막는 덱, 덱들이 많다, 요런 거거든요. 그리고 제피를 잘 써야 돼요. 제피가 여기서는 에코 카드가 아니라 거의 피니시 카드여서, 그러니까 제피 한번 잘못 쓰면은 게임 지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. 덱이 가볍다 보니까 옛날처럼 제피 급속을 하는 그런 덱이 아니야. 옛날에는 그 하이랜더 덱들이 그런 플레이가 의미가 있었는데 상대 약간 여기서 열받았나 본데? 뭐 일 턴부터 저런 걸 쳐맞아야 돼. 약간 기분 상했나봐.
관광 끝.
야, 이거 그거였으면 좋긴 했겠다. 뱀덧보다 오히려 저게 더 좋았겠다 진짜. 무리전술이 더 좋았는데? 뱀덧 의미가 있나? 왜 뱀덧을 쓰지?
이거면 무사.
맞아요. 제피 템포용으로 써도 되는데, 그러니까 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굉장히 카드를 잘 써야 된다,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음, 아, 뱀이 잘 터지면 야포각이 나와서 천보를 걸고 싶은데 어디다가 걸까?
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. 아마도. 관광 끝. 아하.
템포만 보면 수습생이 맞긴 한데 이게 뱀더 터지면서 체력 일짜리가 너무 많아질 것 같아서 전 정리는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저런 덱들은, 그러니까 전사 덱들은 마나 짜는 게 한계가 초반에 많아요.
글쎄,
얘가 근데 일, 이 마나 때 플레이에 되게 고민이 많았단 말이야. 그리고 이걸로 이거 치는 것도 뭔가 다른 좋은 수가 있어서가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플레이를 하려는 건데, 그러면 오히려 소용돌이 같은 거 각만 안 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? 내가 지금 빙이 있었으면은 오히려 여기다가 천보를 걸었을 것 같아. 근데 빙이 없는 상태에서 여기에 천보를 걸어버리면 얘가 이런 식으로 천보를 빼서 소용돌이 같은 거 돌린다고 생각하면은 피해가 크니까.
선택해야 한다.
그래서 이렇게 했어요.
이거면 무사해.
핸드가 말라서 좀 문제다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왼쪽. Nice nice nice.
이건 꼭 읽어보셔야 돼요.
이거는 그냥 쓸게요. 어, 좋다. 폴켈트 잘 나왔다. 저거 폭탄전사가 방어도를 잘 못 쌓거든 생각보다. 병참장교 쓰면은 선장 버전도 아니어서 어. 강화 빠지고 그 위에 이거 거는 거 굉장히 기분 나쁘죠.
힘을 원한다. 내 그대에게 지식을 전수하라.
아, 제피를 하자고 여기서. 그러네. 두 번째 폭탄 생각해서 제피가 맞았네. 맞아 맞아. 너무 그것만 생각했다. 아, 이거 박밀 맞으면 좀 싸해지겠는데? 어. 이러면 야포를 찾고 싶은데 폭탄을 못 뽑나? 아, 이거 갑분싸 되네. <laughs> 잠깐만. 너무 이상하게 해서 지나 이걸?
지혜가 부족하시고.
아, 이거 진짜 거의, 거의 다 왔는데 졌는데? 잠깐만. 냈어야 됐어. 냈어야 됐어. 이거 실수했어. 그냥 그니까 그 침약 쓸 거면 그냥 거기에다가 제피 내는 게 맞았어.
죽지 않도록 노력해라.
딜카드도 줄만 했는데. 템포 플레이나. 아, 너무 이상하겠는데?
아, 왜 그랬을까? 왜 그랬을까? 폴켈트 내지 말고 그냥 제피 수액을 하거나 그게 맞았는데 영능 쓰고 그 다음에 폴켈트 내고. 맞아 맞아.
이러면 어떠?
이걸 낼까 말까 고민은 했는데 안 내, 안 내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내면은 크라스티노브 각 주는 것 때문에 이건 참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. 얘도 강제 영능이거든? 장궁에는 죽으면 안 되니까.
온 세상에 보물이 가득해.
하하. 아, 진짜. 아, 왜 그랬어? 아, 왜 그랬어? 붐이야? 붐인가 본데? 용화살포? 삼분의 일? 아니, 제피가 나갔어도, 그니까 폭탄 무기가 원래 은닉품 쓴 것 때문에 하나 더 있긴 했는데, 이거는 그냥 플레이가 구렸던 게 맞아. 그건 맞아. 아, 씨. 지지.
날 싸워
와, 초반에 그렇게 유리하게 했는데 이거 스노우볼을 못 굴리네. 정신 차려. 지금 하이랜더 덱 한 두 달 만에 한다고 이걸 몰라? 뭐 하는 거야 지금. 좋아, 한 번 더 전사.
사냥을 시작해.
차원의 추적자는 좋거든? 자, 생각을 해보자. 멀리건에서, 그러니까 이 멀리건 통계를 보는 이유는 간단해요. 내가 이 게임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이냐잖아. 이건 전사한테 좋지 않은 카드야. 악마의 벗도 역시 마찬가지고. 전투 마법사가 조금 고민되는 카드긴 한데 이 정도? 아니면 동전 이 코를 하고 영능으로 가는 플레이도 가능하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걸 바꿀지 말지를 생각을 하는 거야. 가자. 동전은 쓸 수 있는 그게 많으니까 동전의 가능성을 높게 둘게요.
복수의 불꽃이 타올라요.
안내자가 나오면 정말 좋은데. 음, 삼 코에 일 플러스 영능이니까 일 코를 하나 더 들고 갔어야 되는 거 아니냐? 그럴 수 있지. 근데 일 코를 하나를 웬만하면 뽑지 않을까요? 이 덱 일 코가 많아서 버린 거거든? 필요한 애들만 들고 가고 나머지 뽑아서 쓴다는 마인드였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일 동삼 해야 되나? 무기턴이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야벗은 필요한데 얘도 어차피 들고 있어봐야 지금 크게 쓸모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일 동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?
내 마법을 보여줄 시간이다. 잘 보라. 이리 와라.
그러니까 얘가 칼폭이 빠졌고 지금 이 필드에 그러니까 최소 미샤가 나오거나 레오크가 나오면은 안전해지는 거고, 킁킁이가 나오면 상대가 이걸 정리해야 되니까 압박을 받아서 이 플레이가 할만하지 않았나 싶었어요. 오케이. 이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해봐야 되는 거는 용악살포를 지금 낼 거냐인데 돌아갈게요. 용악살포는 내면은 그러니까 너무 난투각이라서 의미 없는 것 같고, 아니야, 검방은 없어. 검과방패 있었으면 방금 사, 이에 썼지. 무조건 썼지. 그러니까 이 필드에 난투가 빠지면 내 입장에선 그냥 괜찮은 거니까 넘어갔고. 좋아요. 야금야금. 난투였으면 썼을 것 같은데? 난투 아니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이거 필드 남겨주면은 상대가 하수인으로 치고 나서 뱀, 뱀 빠지고 나서 난투 빠질 수 있어서 하수인 잡아줬어요. 상대 무기 치고 나서 난투는 mana가 안 될 거니까. 검가방패 뽑았나 보네? 이게 코볼트니? 이거는 이제 뚝배기를 까면 돼요. 이젠 답이 없어.
나는 혼자 사냥한.
난투고 나발이고 상관없어요. 아, 그러니까 이렇게만 했으면 되는데 아까 왜, 어? 템포 플레이 왜 안 하는 거야? 정신 차리라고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아, 아까 폭탄 무기 쳤을 때 너무 무심결에 폭탄 생각을 안 했어. 하이랜더에 그걸 까먹고 있었어. 폭탄이 들어가면 하이랜더가 발동을 안 한다. 기본인데, 아, 집중력의 문제지 이건.
In this dream forever. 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.